여러분, 요즘 전원주택 시장의 분위기가 정말 이상하게 흘러가 정말 횡재나 다름없는 물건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불과 2년 전에 거의 4억 원에 달하는 가격에 매입하셨지만 제대로 살아보지도 못하고 파산으로 인해 경매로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이 무려 256평에 해당하고 전원주택은 철콘 구조로 아주 튼튼하게 건축되어 있어 일반 매매로 진행했다면 적어도 3억은 챙겼을 법한 물건인데 지금은 안타까운 상황과 여러가지 악재로 인해 경매로 진행 중이라 반값에라도 낙찰되면 다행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물건지 주변을 살펴볼까요? 엄청난 규모의 커다란 하천을 중심으로 수많은 전원주택과 펜션들이 잔뜩 모여있는 곳이라 주변으로 기피할 만한 시설도 전혀 없고 아주 오래된 마을 속에 자리 잡은 것이 아닌 누구나 자유롭게 거주할 수 있는 전원주택 단지 속에 자리 잡은 곳이라 터세나 발전기금 따위에 대한 걱정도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 해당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선 채널 고정하고 집중한 뒤 주소와 가격에 대한 정보를 모두 가져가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라는 의미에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뒤 댓글창에 횡재라고 남겨주세요. 해당 주택까지 이어진 도로부터 확인해 볼까요? 일단 왕복 2차로의 지방도를 통해 이동하다 내비가 안내하는 방향에 맞춰 마을 내부로 들어가면 되고 교차로에서부터 집 앞까진 대략 350m 정도만 더 들어오면 됩니다. 영상으로 볼 때는 도로가 조금 좁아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대부분 3m를 유지하고 있어 차량으로 출입할 때 불편하지 않았고 전원주택지를 조성하면서 도로 포장 또한 새롭게 진행해둔 곳이기 때문에 우리 집으로 가까워질수록 도로 상태는 더욱 좋아지고 도로 지분 또한 확실히 포함되어 있어 도로 사용에 관한 문제도 전혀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집 앞으로 도착했습니다. 깔끔하게 조성된 도로 옆으로 보이는 오늘의 집은 처음 드론 영상으로 확인해 본 것처럼 빈집으로 방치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현황이 생각보다 깔끔한 편이고 지상에 식재된 수많은 조경수와 수목의 경우 지금은 관리가 안 된 탓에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지만 조금만 관리해 주신다면 금방 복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아쉬움은 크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살펴봤을 때 주변 환경에 대한 아쉬움이 없다는 건 제대로 확인하셨죠? 그럼 지금부터는 드론 영상을 보면서 해당 물건의 상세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해당 물건에 포함된 토지는 대지 2필지와 도로지분 2필지, 전체 4필지로 구성되어 있고 전체 토지 면적은 847.38제곱미터, 256.3평에 해당합니다.
우선 도로 지분이 포함되어 있긴 하나 아주 작은 면적이기 때문에 재산상에 큰 피해를 끼치진 않고 순수대지 면적은 822제곱미터 248.6평에 해당하기에 면적에 대한 아쉬움이 전혀 없다고 봐도 무방하고 처음부터 분양을 목적으로 조성된 전원주택 단지이기 때문에 경계 또한 너무나 깔끔하게 나눠져 있어 경계 침범에 관한 문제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표시되는 곳도 해당 물건에 포함된 토지인데 지금은 자풀이 무성한 상태지만 주거 공간을 방해하지 않도록 조성된 텃밭이기 때문에 마당에서 계단을 이용해 바로 내려올 수 있고 마당과 분리해서 텃밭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에 식재된 수많은 조경수와 수목 또한 모두 토지 가격에 포함하여 평가됐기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은 단독주택 한 채와 제시외 건물로 구성되어 있고 단 한 곳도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여러분께서 취득하게 될 전체 건물 면적은 54.4평이고 그 중에서 주택의 순수 면적은 43.2평에 해당합니다. 2층도 아닌 단층으로 구성된 주택이지만 기본 면적 자체가 상당히 큰 편에 속하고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의 경사 슬라브의 기와지붕, 사용 승인일은 2014년 6월 16일로 건축된 지 11년 차에 해당하는 주택입니다. 면적이 43평에 해당하기에 두 분이서 거주하는 분들이 많은 전원주택의 특성상 너무 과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긴 하지만 경량철골이나 목조가 아닌 철콘으로 아주 튼튼하게 건축된 주택이면서 불과 2년 전에 매매 거래를 진행하신 현황도 살펴볼 수 있기에 만약 매매 거래를 진행할 당시 수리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수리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판단되기에 물건을 취득한 뒤 추가적으로 많은 비용이 들어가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노후를 보내기 위한 목적으로 전원주택을 많이 찾으시다 보니 난방비나 관리비용 등 고정비를 최소한으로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께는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어 실수요자들의 구매 욕구를 충족시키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다고 판단되는 바 아무리 좋은 현황임에도 폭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은 잠시 접어두고 온전히 주택의 상태만 살펴봤을 땐 실외기를 둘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빼둘 만큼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건축했고 해가 잘 들어오는 서측으로는 태양광도 설치해 두셨기에 전기요금을 절약하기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물의 반대편 측면으로도 중대한 하자라고 볼만한 부분은 살펴볼 수 없었고 스페니쉬 기와 스타일의 지붕은 부분적으로 오염된 곳이 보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누수가 발생할 만큼 파손된 곳은 살펴볼 수 없어 너무 걱정하실 만한 부분은 없었습니다. 이제 해당 물건의 상세한 토지 경계와 도로 현황, 그리고 직접 방문 가능한 주소와 가격까지 모두 설명드릴 테니 채널 고정하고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네, 엄마. 아, 인터넷 바꾸신다고요? 그럼 비교원에 전화해보세요. 인터넷 TV 신규 가입하면 48만 원 주고 최신폰 구매하면 최대 50만 원까지 지원해줘요. 게다가 정수기 렌탈하면 최대 30만 원 지원해주니까 총 현금 혜택이 최대 128만 원이래요. 대박이죠? 비교원은 23년 동안 60만 명이 이용하고 보안사고 한 번 없이 983억 원의 사은품을 지급한 믿을 만한 곳이에요. 만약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150%까지 보상해준다니까 그냥 믿고 하시면 돼요. 엄마, 지금 바로 1670-2521로 전화해보세요. 아니면 네이버에 비교원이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나와요. 그리고 땅땅 정보통 보고 전화했다고 말하면 비밀 혜택까지 준다니까 꼭 말씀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포함된 토지 경계는 이렇게 생겼고 건부지로 이용 중인 두 필지의 대지는 183.6평, 65평으로 248.6평에 해당하고 지금 표시되는 나머지 두 필지는 지분에 해당합니다. 여기는 누가 봐도 도로로 이용 중인 곳으로 2.2평의 도로 지분이 포함되어 있고 도로폭도 3m를 유지하기에 별다른 불편함 없이 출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자리 잡은 10평짜리 토지 중에서 5.4평의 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10평짜리 토지는 입구를 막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지분을 갖고 있기에 진출입에 대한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지목이 전으로 지정되어 있어 조금 번거롭지만 농취증 발급이 필요한 상황인데 실제 지목과 현황이 일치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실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대지 위로 식재된 조경수와 수목, 대략 2m 정도 높게 조성된 석축 또한 모두 토지 가격에 포함하여 평가됐고 아래편 텃밭으로 활용 가능한 곳은 고저차가 발생하긴 하지만 여기에 설치된 계단을 통해 곧바로 이동이 가능하기에 토지를 활용하는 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폐기물 매립시설 설치 제한지역, 성장관리 계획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일반인도 아무런 문제 없이 취득할 수 있고 추후 매도 시에도 별다른 제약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주택의 면적과 구조는 앞에서 설명드렸으니 추가적인 몇 가지 내용을 살펴보면 지면과 바로 맞닿아 있게 건축한 것이 아닌 지상고를 한층 더 높여서 건축했기에 지열과 습기를 방지할 수 있고 집 뒤편으로는 에어컨 실외기를 별도로 둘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공간을 활용하기에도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단지로 조성된 곳답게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그 배수설비, 기름 보일러를 이용한 난방설비도 모두 구비되어 있습니다. 다만 주택 면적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난방비와 관리 비용은 다른 곳보다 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 태양광을 이용한 전기온열기를 사용하시거나 거실에 화목난로를 하나 구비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듯합니다.
이제 제시외 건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시외 건물 기역번은 마당 측면에 설치된 지하수 관정으로 별도 면적 없이 800만원에 포함평가됐습니다. 제시외 건물 니은번은 측면에 설치된 태양광 설비고 별도 면적 없이 700만원에 포함평가됐습니다. 제시외 건물 디귿번은 태양광 설비 아래편에 자리 잡은 창고고 구조는 철파이프조의 렉산 지붕, 면적은 5.4평입니다. 마지막 제시외 건물 리을번은 주택 전면에 설치된 나무데크고 면적은 5.7평입니다. 주택의 방위를 확인해보면 거실 창문 기준 서향을 바라보게 건축되어 있으면서 사방이 막힘없이 탁 트인 곳이라 일조량과 조망에 대한 아쉬움은 전혀 없고 집 주변 대부분은 집성촌이나 농가주택이 아닌 전원주택으로 이뤄진 곳이라 시간이 조금 더 느리게 흐르는 느낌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꿈꾸고 계셨다면 주소와 금액을 확인하고 현장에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현장에서 물건을 살펴봤으니 해당 물건의 상세한 입지와 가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괴산, 증평, 청주, 보은, 상주, 문경 등이 위치하고 오늘의 집에서 괴산군청까진 자차 기준 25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괴산군청과 조금 떨어져 있어 군청까지 직접적으로 이동하는 건 조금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굳이 군청까지 이동하지 않더라도 웬만한 편의시설을 모두 이용할 수 있어 크게 걱정이 없고 주변에 위치한 다른 자역에서 이동할 때도 그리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신 곳에서 해당 물건까지 소요시간을 확인하고 1시간 30분 내로 이동할 수 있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집 주변으로 확대해 볼까요? 집에서 멀지 않은 곳으론 지방도와 국도가 위치하고 있어 자차로 이동할 때 별다른 불편함이 없습니다. 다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속도로까진 조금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이용하시려면 최소 40분 정도는 소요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집에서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은 없지만 자차 기준 7분만 이동하면 아래편에 위치한 청천 면사무소에 도착하니 간편한 마트와 음식점을 이용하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병원이나 약국 등 의료 인프라는 부족하기 때문에 평상시에 병원을 자주 다니신다면 조금 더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집 앞까지 이동하는 도로의 경우 대략 240m 정도 거리에 위치한 왕복 2차선의 지방도를 통해 주행하다 교차로에서부터 집 앞까진 포장도로를 따라서 대략 350m 정도만 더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도로폭은 대부분 3m를 유지하기에 엄청 불편하게 느껴지지도 않았고 굴곡진 구간이 많지도 않은 편이라 찾아오시는 동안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 도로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변 환경을 보면 바로 앞으로는 달천이라 불리는 커다란 하천이 지나가며 하천을 따라 수많은 펜션과 전원주택들이 혼재하고 있으며 물건지 주변으론 오래전부터 자리 잡고 있던 주택도 보이지만 옆으로는 대부분 최근에 신축된 전원주택이기 때문에 텃세나 발전기금 따위에 대한 걱정이 전혀 없고 집 주변으로 축사나 고압선 등 기피할 만한 시설도 전혀 없으니 마음 편히 거주하시면 됩니다. 이곳이 해당 물건의 토지 경계입니다. 지금 지도상에 오류가 발생한 관계로 중간에 위치한 필지가 하나 빠져 있는데 실제로는 여기까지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보시면 되고 위성지도상의 오차도 그리 심하지 않은 편입니다. 그리고 지적도를 통해 살펴보더라도 모든 건물들이 대지 경계 내에 정확히 건축되어 있어 경계 침범에 관한 문제도 없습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5 타경 2265, 소재지는 충청북도 괴산군 청천면 도월리 448-12번지 외 세필지고요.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 매각기일은 2025년 11월 26일 수요일 오전 10시에 청주지방법원 본원에서 진행됩니다. 처음 평가된 감정평가 금액은 3억 9,900만 원에 평가됐고 현재 신건으로 진행 중이라 다소 높은 감정가격과 모두 동일한데 어차피 여기서 반값까지는 떨어져야 매력적이라 생각되기에 취득하지 말고 조금 더 기다려보시길 바랍니다. 물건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내 필지의 토지와 건물들이 표시되며 단 한 곳도 빠짐없이 모두 일괄 매각으로 진행 중입니다. 조경수와 석축 등이 모두 포함된 내 필지의 토지는 1억 5,300만 원으로 평당 59만 원에 평가됐고 모든 건물의 합산 가격은 2억 4,600만 원으로 평당 452만 원에 평가됐습니다. 전원생활을 시작하기 좋은 환경 속에 위치한 튼튼한 철콘 전원주택은 긴 말 필요 없이 주변 낙찰가율과 요즘 분위기상으로 볼 때는 반값까지 떨어지는 건 이미 예정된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해당 물건이 지금처럼 반값까지 떨어졌다면 여러분은 구매하실 건가요? 단순히 노후에 전원생활을 하고 싶은데 저렴한 가격이니 그냥 사야겠다라는 생각 말고 퇴직 후 여러분의 현금 흐름과 연금 또한 잘 생각해서 월 고정 비용을 최소화하는 게 가장 유리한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단층임에도 불구하고 면적이 43평에 해당하기에 관리비용 및 난방비가 더욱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상황을 정확히 판단해서 파산을 당하거나 경매로 나올 일이 없도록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정평가 유황표를 확인해보면 영상에서 설명드린 모든 내용과 동일하니 머니옥션에 방문해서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3회에 걸쳐 현장에 방문했으나 폐문부재로 정확한 점유 및 임대관계를 확인할 수 없었고 주민등록상 전입자 및 외국인 체류확인서상에 해당 사항 없음으로 기재된 빈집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성지도를 통해 함께 확인해보니 대략 작년부터 빈집으로 남겨져 있던 듯하니 대략 1년 정도 방치됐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확인해보면 2023년 9월 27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거나 소멸하지 않는 깔끔한 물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견과 댓글을 반영해서 항상 좋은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댓글 부탁드리고 전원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여러가지 농기계나 텃밭용품, 그리고 건강을 책임질 비타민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으니 아래편 설명창도 꼭 확인해보세요.